건강검진에서 수치가 안 좋다고 들었을 때 언젠가 챙겨야지 하면서도 오늘 하루는 그냥 흘려보내지 않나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명재세 불각일감, 어여재수 갈핍장사. 사람의 목숨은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사이 날마다 줄어듭니다. 마치 물이 마르는 웅덩이 속에서 숨이 끊어져 가는 물고기와 같습니다. 건강도 시간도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줄어들고 있지요. 그래서 큰 결심이 아니어도 됩니다. 오늘은 저녁 한 끼만 가볍게 먹어도 좋고 하루에 10분만 걸어도 괜찮습니다. 작은 실천이 내일의 생명을 지키는 시작이 됩니다. 목숨은 알게 모르게 줄어듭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